정말 크죠? 사실 완성한 지는 며칠 됐어요. 근데 바빠가지고 리뷰를 못했는데 이 밀레니엄 팔콘을 만드신 다른 유튜버들 영상을 많이 봤어요. 보겸티비 거도 봤고 꾹티비 거도 봤고 외국 사이트 거도 몇 번 봤는데 다들 처음 만들었을 때 반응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라는 반응이었었는데 저도 똑같은 느낌을 받아요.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길이가 팔십삼 센티미터, 넓이가 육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이십이 센티미터래요. 지금 위에 달려있는 눈에 띄는 안테나 일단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요. 어. 아우 무거워! 이걸 이제 가지고 놀면서 되게 안심이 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되게 불안해요. 뭐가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무서워요. 숨어있는 기믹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출입문이 있어요. 밍. 여기 보면은 이제 한솔로하고 츄바카하고. 요건 좀 아쉬운 게 다른 형태로 열릴 수 있는 걸로 했으면 좀 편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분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약간씩 부담스러운 게 어쨌든 부러지면 다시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 조종석을 약간 이런 식으로, 사실 이 뚜껑 처리는 어려, 어렵진 않거든요. 이렇게 이 조종석에 들어간 얘네들을 한번 꺼낼 때마다 약간 일인 거야. 부담스러워. 일단 분리를, 분리를 해야 되니까. 아래쪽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부서질까봐 이게 들라그라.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들면 아래가 이렇게 프레임은 굉장히 견고한 편인데 상판이 거의 조립이라기보다는 약간 올려진 상태라고 봐야 돼요. 살짝 얹어져 있다는 느낌? 조금 더 견고하게 상판 처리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남거든요. 더 중간 라인부터 이렇게 이렇게 쫙 빼만.
이 옆으로 가는 통로가 뚫려 있어요. 이렇게 열면 제가 만들어 보니까 밀레니엄 팔콘의 진짜 매력은 강한 프레임과 그 안에 갖춰져 있는 소소한 디테일을 보여주는 건데, 익숙해지면 모르겠는데 부담스러워요. 한 번씩 할 때마다 브릭이 떨어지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만들고 나서 이 밀레니엄 팔콘을 가지고 놀고 싶었는데 가지고 놀 수가 없어요. 그래도 만들어 놓고 나면 굉장히 보람이 있어요. 난 진짜 이거 만들어 본 사람들이랑 동호회를 만들어 보고 싶어.